전문가 난이도에 farmhouse가 있네. 근데 이 사람들 데리고 전문가를 가도 되는 걸까?
제발 어려운 거 하지 마라.
왜 그런 짓을 하는 거죠?
제발.
한번 해보자.
왜, 왜 굳이, 왜 굳이 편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지 않고, 에?
원래 인생은 모험의 연속입니다.
인간은, 인간은 편하게 살라고 발전하고 있거든요.
에?
근데 전문,
다리도 안 쓰게 에스컬레이터랑 엘리베이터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전문가로 깨면 돈이 세 배거든요?
이야, 이거, 이거 못 놓치지. 이건 못 참지. 어, 이건 못 참지.
그까지 돈 버느니 얼어 죽고 객사하는 게 낫지.
다 됐나요? 준비되시면 레디
네.
네.
눌러주세요. 자, 삼 일, 삼 일 늦은 할로윈 특별 게임.
안 쫄았다고요? 쫄았는데.
이 차는 어떻게 닫나요?
아, 나 요음에 많은데 요거 개 무서운데 여기.
일단
아, 여기 개 무섭다고.
나 이 맵 안다고. 아, 싫어.
아, 왜 숲에 영업집이야?
여러분 일단 그 온도계 드신 분 또 아까처럼 그 온도 낮은 방 찾아주시면 돼요.
에?
일단
이거 문을 어떻게 닫나요?
어, 닫지 <laughs>
아니, 닫지 마. 왜 닫아, 씨발. 왜 닫아? 닫지 마.
아니, 어떻게 닫나요? <laughs> 궁금해서.
그냥 그 문, 문 드래그 하시면 돼요. 클릭하고.
어.
그 콘서트 좀 많이 다녀보셨나봐요.
와, 최고다, 미꾸짱!
미친.
어, 약간 멀리, 멀리 하고 싶어졌어요. 초면이긴 한데.
여기 온도 낮아요.
어디요? 여기 이 방 몇 도 몇 도 몇 도 몇 도 몇 도?
여기 온도 낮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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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 이 방. 육 점 구 도. 아, 씨발, 제발 문 좀 닫히지 마.
<laughs> 여러분 일단 이 방에 그러면은 둘 거 다 두고 갈게요.
육 점 구 도요.
왜?
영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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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오케이 오케이. 서늘함 서늘함. 어 뭐야?
예?
아! 이엠에프 아직 사 단계.
어딨어, 어딨어?
어 이엠에프 오 단계. 이엠에프 오 단계.
여자 소리 났어요, 여자 소리.
이엠에프 오 단계.
오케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같이 아멘.
삼각, 삼각대 좀 사올 걸 그랬네.
오, 손바닥, 손바닥!
영광의 성부 성자 성령께
어? 손바닥?
손바닥, 손바닥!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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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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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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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아, 아, 손바닥 손바닥 손바닥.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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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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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아버지의
여기, 여기.
그
아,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손바닥 비추고
맞네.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있으고 그거 찍어 그거 찍어 그것도 찍어.
오늘 저에게 일용할 양식
아, 도망가!
일단 나갑시다. 일단 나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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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갑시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며 여인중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잠깐만, 누가 누구는 주기도문 외우고 왜 누구는 그거 곡예사 부르고 있어요?
죄인을 위하여 영광의 성부와 성자 성령께 양식을 주시고 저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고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사.
나 맞냐?
아멘. 저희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우리 뭐 서늘함 됐고 그 다음에 이엠에프 리더 오 단계였고 그 다음에 손바닥 찾았잖아.
그치?
그럼 일단 유령은 밴시네요?
그리고 서늘함도 있어. 서늘함도 있었어.
어, 어, 세 개 다 하면 밴시거든요 이제.
서늘함도 있었어.
근데 이거 미션 하나 유령 사진 찍기 있는데 이거 할까요?
아니요!
왜 찍, 왜 찍어야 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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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문 닫아! 문 닫아!
아, 돈 벌, 아, 돈 벌어야지, 돈 벌어야지, 돈 벌어야지, 돈 벌, 아, 나 나가 있어.
문 닫아! 문 닫아! 아, 뭔 돈을 벌어!
아, 돈 필요 없어.
닫아, 닫아, 닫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돈 필요 없어.
아니, 어, 밖에 있으면 문 못 닫아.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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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닫아.
어떻게 닫아, 이거 어떻게 닫아?
응, 밖에 있으면 문 못 닫아.
빨리 어떻게 닫아, 이거. 빨리 닫는 법을 알려줘.
밖에 있으면 문 못 닫아.
Give us a sign!
여러분 빨리 카메라, 카메라 한번 들고 오세요.
문 열어주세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 심령 거룩하사 주의 나라 임하시고 어, 일용할 양식 주시고 저희
오세요, 오세요. 야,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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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조용, 다 조용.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다 올라와, 빨리 올라와.
빨리 가요.
일 층으로 내려가면 귀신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나갈래.
오, 야, 바닥에, 바닥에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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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닥 찍어.
나갈래. 없는, 어디? 뭘? 어, 공격당하고 있어!
갑시다. 어, 죽었다.
죽었어!
여러분 나갑시다, 나갑시다.
나가, 빨리 나가! 죽었어!
나와요, 빨리 나와요, 나와요.
어제 뜻이 하늘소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주소서. 오늘 저희가 일용할 양식 주시고 저희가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니 저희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도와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다. 아씨.
어, 뭔 소리야? 아, 씨발, 깜짝아.
출발 출발 출발.
어, 우리 정신력 다 영이었네. 미쳤다.
아!
여러분 책에 다 표시해놨죠?
귀신들이 날 죽였어.
무슨 표시해야 돼요?
밴시, 밴시. 서늘함 이엠에프 손자국. 아이고. 아, 오케이. 저희는 백팔십 원을 벌었네요.
카메라 사고 후레쉬 샀는데 나 삼십억 벌었어요. 너무 슬퍼.
와, 정말 재밌는 게임이에요. 이제 그만하면 안 돼요?
왜 나만 죽었어?
아, 여러분, 한 사람의 희생으로 저희는, 저희는 백십팔만 원을 벌었어요.
현실 돈이 아니잖아요. 그냥 그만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어,
네, 여러분들 제가 고생하셨어요. 가이트님 괜찮으세요?
가이, 대, 가이, 저녁, 저녁부터 왜 이리 울상이야?
담배 펴요, 저분. 저분 담배 펴요.
떨, 떨한데 할래?
어, 떠난데 하시네. 어.
됐어!
<laughs>
아, 먼발치에서 항상 응원할게요. 화이팅! 간발해.